이게 화해 일 위 수분 크림이라고 해요. 겉뿐만 아니라 속까지 수분을 정말 꽉꽉 잘 채워줘서, 그리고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으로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제형을 보면은 진짜 촉촉한 제형이에요. 오, 이 약간 젤 타입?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인데 굉장히 바르자마자 푸딩처럼 탱탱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건조하신 분들은 한번 발라주시고 조금 몇 분 있다가 한 번 더 도포를 해주시면, 어, 조금 더 오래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덧발라도 끈적임이 진짜 전혀 없고 계면활성제, 뭐 그리고 뭐 인공향료, 방부제 이런 게 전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